안녕하세요. 창업스낵의 신대표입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지원 내용은요, 오월 오 주차 지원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릴게요. 기존에 창업하셨던 분들, 삼 년 미만의 스타트업 대표님들, 요 이제 마케팅 지원 사업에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거니까 꼭 잊지 마시고 잘 봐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한류 연계 협업 콘텐츠 기획 개발 지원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자격은요, 한복, 상품 기획, 제작 홍보, 유통 전과정을 진행할 수 있는 해외 진출을 준비하는 한복 관련 중소기업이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참고로 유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함께 하거나 컨소시엄 할 수 있는 중소기업만 참여가 가능하고, 지원 내용은 기업당 최대 구천만 원까지 지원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사용 가능한 항목은 인플루언서, 해외 박람회, 입점, 광고, 기획, 마케팅 지원 등이 있고요. 신청 기간은 유월 십이일 십오 시까지 접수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메일 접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지원 사업은 전기차 충전 서비스 산업 육성사업 이 차 공모입니다. 뭐 이거는 특정한 사업체를 구성하거나 뭐 사업계획서를 통해서 제작하는 그런 형태라기보다는요, 주유소나 편의점, 프랜차이즈 등과 같이 어, 사업을 영위하고 계시는 분들에 한해서 주차 공간이 있는 분들에게 정부 보조 오십 퍼센트를 지원해가지고 전기 충전소를 설치할 수 있게 해주는 어, 보조 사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무래도 전기차 충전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충전했을 시 뭐 삼십 분에서 길게는 몇 시간씩 소요되기 때문에 이런 오프라인 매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전기 충전소를 조금 설치하셔가지고 매출 증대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요 왼쪽 편에는 뭐 한 기, 두 기, 뭐 몇 개를 설치하는지에 따라서 지원 비율이나 금액이 조금 차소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좌측편에 교부지원금의 표를 한번 띄워봐 드릴게요. 신청 기간은 유월 오일까지 이나라 도움에서 신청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다음 지원 사업은요, 해외 화장품 홍보 팝업부스 운영 지원 사업 공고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제목에서도 아실 수 있겠지만 화장품을 생산하거나 유통하는 중소중견기업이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꼭 유통과 제조 생산하는 업체들 간의 컨소시엄이 이루어져야 참가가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지원 내용은 인플루언서, 에스엔에스 등, 그리고 현지 언론 홍보 및 사후관리 이 년간 국가별 브이에이티 포함해서 총 오천만 원이고요. 그 중에 오십 퍼센트가 자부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월 십일까지 우편 또는 방문 접수라고 되어 있고요. 어, 뭐 이 해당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연관성 있는 분들께서는 다소 규모가 적더라도 생산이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꼭 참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그 다음 공공시장 진출 지원 부문 표준형 컨설팅 신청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 컨설팅을 지원하는 지원 사업의 형태고요. 참여 자격은 예비 또는 인증 사회적 기업만 해당 사업에 참여가 가능합니다. 자, 지원 내용은 컨설팅, 조달청 자격 등록, 그리고 조달 등록, 그리고 소액수에 관한 개인 포트폴리오 준비라든지 제조, 또는 설치 시공 또는 서비스와 관련된 입찰 소액 수의 계약에 관련해서 할 수 있는 지원 사업입니다. 신청 기간은 유월 십이일 십팔 시까지라고 보시면 되고, 사회적 기업 통합정보 시스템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지원 사업은 사회적 경제기업 크라우드 펀딩이에요. 제목에서 보이시죠? 주요 대상은 예비 사회적 기업 또는 인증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그리고 사회적 협동조합, 말기업, 뭐 자활기업 등 사회적 경제기업들만 해당 사업에 참여 가능하시고요. 지원 내용은 후원형과 증권형 그리고 대출형 이렇게 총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 증권형 같은 경우에는 주식회사만 참여하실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십시오. 그리고 오마이 와디즈, 비플러스 등 다양한 펀딩 사이트를 통해서 펀딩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얼마를 지원받을 수 있고 얼마를 투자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운데요. 목표가 천만 원인데 구백만 원 됐으면은 사실 투자 못 받는 거죠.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지원 내용을 명확하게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대구, 울산은 유월 삼일, 부산, 광주는 유월 사일, 대전, 전주는 유월 오일, 원주, 서울은 유월 팔일, 성남, 서울은 유월 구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경북권이 대구라고 보시면 돼요. 경북권이 대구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해당 뭐 사회적 기업의 대표님들이시라면은 뭐 크게 직접적인 수익이 안 나더라도 해당 사업에 한번 참여하셔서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지원 사업으로는요, 태국 온라인몰 입점 지원 사업 참가 기업 모집입니다. 참여 자격은 대구와 경북에 본점을 둔 제조 생산 기업이고요. 만약에 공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대구 경북에 있는 경우에도 뭐 추후에 뭐 회의를 통해서 참여가 가능 여부에 대해서 뭐 알려드린다라고 하니까 뭐 공고문을 좀 꾸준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원 내용은 현지 벤더사 및 홍보대행사와 협력을 통해 태국 온라인 플랫폼, 입점 및 인플루언서 라이브 방송 등, 그리고 에스엔에스 광고 등을 통해 가지고 해외 수출을 할 수 있게끔 지원해주는 지원 사업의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유월 십일까지 신청 기간인데 좀 재미난 문구가 있습니다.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빨리 신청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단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한번 신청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호주 대형 유통망 입점 지원 사업입니다. bunningswarehouse, 정확한 명칭은 여기 화면에 띄워드릴 거고 영문이라서 제가 좀 읽기가 어렵네요. 자, 참여 자격 같은 경우에는 사업자를 소지한 하드웨어 및 혁신 소비재 분야 중소기업, 공구, 수납용품, 스마트홈, 조명, 혁신전자 등에 대한 제조 생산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체들이 참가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소비재 분야 또는 하드웨어 및 혁신 소비재 분야에 관련된 요 자격 요건은 이렇게 화면에 한번 띄워드릴 거고요. 그리고 지원 내용은 말 그대로 이 호주에 있는 대형 유통방에 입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체적인 교육이라든지 이런 일정 내용들도 뭐 다양하게 있는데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신청 기간은 유월 이십일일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월 이십일일까지. 그러니까 지금 뭐 특정 그 판로 개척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뭐 일부 몇 개의 지원 사업들은 조금 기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안 남아서 이 해당 영상이 업로드 될 때쯤이면은 아마 기간이 끝났을 수도 있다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그 이외에 다양한 지원 사업들이 또 있고, 지금은 오월 마지막 주차 어, 공고문을 알려드렸고, 유월 첫째 주 주차부터 시작해서 제가 꾸준하게 해당 지원 사업들을 계속 이렇게 알려드릴 거니까 너무 놓쳤다고 어, 노심초사하시거나 뭐 잘못됐다라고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해당 지원 사업들 그리고 유사 사업들이 꾸준하게 나오기 때문에 다소 일 주, 이 주 정도 돌아간다, 늦게 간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시 이 정보를 통해서 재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니까 꼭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계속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이제 신규 컨텐츠죠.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을 수는 있긴 한데 상세하게 설명하느냐 뭐 간략간략하게 설명하느냐의 차이인데, 앞으로도 이렇게 주차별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도움될 만한 지원 사업들 위주로 전부 다는 못 놓겠더라고요. 너무 많아서. 그래서 위주로 조금 정리를 해서 계속 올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런 해당 사업들이 인터넷에 그냥 검색해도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안 나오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댓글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사항이라든지 뭐 유사 사업 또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사업 또는 필요한 사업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기존에 설명드린 것들을 보다 상세한 영상으로 만들어서 다시 보여드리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다양한 지원 사업들을 제가 잘 캐치해서 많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세 개 잘 부탁드리고, 그럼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그럼 안녕!